지금 시간이 6시 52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. 제가 지금 영상을 담고 있는 거는 양산동의 양산호수에 나와 있는데요. 연꽃이 벌써 만개를 했어요. 아침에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 여기 이제 연꽃 하나 한번 당겨 볼 거예요. 야. 저기는 그 야외 음악을 할 수 있는 아치가 세우는 곳인데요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유. 조금 비가 모험해서 제가 연꽃이 고개를 숙였어요. 아.